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성비 인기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다섯 가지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은 대부분 무선 충전 기능을 지원하고 있어 차량용 거치대 무선 충전이 가능한 것으로 교체를 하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신의 기종에 맞는 제품을 제대로 선택하셔서 편리한 거치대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 먼저 가격과 별점을 보겠습니다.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오 위는 신지모루 맥세이프입니다. 아이폰을 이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맥세이프 호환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케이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맥패드 부착 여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거치대 양옆에 엘이디로 충전 연결 확인이 가능합니다. 별도 구매로 신지모루 맥패드 케이스, M플레이트와 네 종류의 거치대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씨디 슬롯 거치대를 추천드립니다. 별점은 사 점 오 개이며 리뷰는 천구백삼십구 개가 달렸습니다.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사 위는 지트론 지티더블유씨 이백 에이입니다. 두 개의 전용 무선 코일을 통해 갤럭시 Z 플립, 갤럭시 울트라, 아이폰 등 다양한 스마트폰과 완벽 호환합니다. 본체 앞면과 뒷면이 서로 통풍되는 구조로 설계되어 스마트폰 발열을 최소화하였습니다. 네 단계 받침부 높이 조절이 가능하여 크고 작은 모든 스마트폰 기종의 최적의 충전 효율을 발휘합니다. 십오 와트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며 모션 감지가 아닌 스마트폰 감지 방식으로 되어 있으며 버튼식 오픈을 채택하여 열고 닫음을 확실하게 인지합니다. 별점은 사 점 오 개이며 리뷰는 삼백삼십육 개가 달렸습니다. 거치대 삼 위는 신지모루 오그랩 맥스입니다. 간단한 스펙은 에프오디 센서와 좌우 측면 자동 개폐 버튼, 저소음 모터 등 기본적으로 우수한 기능을 탑재했습니다. 슈퍼캐패시터로 전기 없이 작동이 가능합니다. 시동이 꺼져도 전력이 남아있어 최대 사 회 버튼 동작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이 되지 않는 휴대폰도 거치한 채로 충전할 수 있어 받침대 부분이 뚫려 있습니다. 유선 충전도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별점은 다섯 개이며 리뷰는 사천팔백팔 개가 달렸습니다.
거치대 이 위는 더존 고속충전 시거잭입니다. 유일하게 고속충전용 유에스비 시거잭을 포함하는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에프오디 센서와 측면 자동 개폐 버튼을 장착하고 있으며 갤럭시와 아이폰 다양한 모델을 충전 지원합니다. 개폐 버튼은 차량의 시동이 꺼져도 칠에서 팔 회 정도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대시보형 거치대, 송풍구형 거치대 각각 한 개 포함되어 있어 취향에 맞게 사용 가능합니다. 별점은 사 점 오 개이며 리뷰는 만 이천구백칠십구 개가 달렸습니다. 거치대 일 위는 탐사 십오 와트 쿨링팬입니다. 쿨링팬, 에프오디 센서와 터치 인식, auto side slide, 큐아이 공인 인증 제품입니다. 스마트폰을 충전하면서 내비를 사용하면 상당한 열이 발생하는데 쿨링팬으로 과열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기본적으로 흡착형 거치대와 송풍구 거치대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별점은 사 점 오 개이며 리뷰는 육천오백이십칠 개가 달렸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인기 상품 다섯 가지를 추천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매 링크는 아래 더보기란을 열어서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